아하, good.
코스가 나쁘지 않아.
와,
요새 맨날 오늘 탄
요렇게 타?
코스로 이렇게 맨날
괜찮네. 그럼 딱 맞네. 터보로 타도 좀 남겠네.
부담이 없고.
그러게. 4시간 정도면 되고.
요새는 그 우리 편의점 샀던 데 있잖아.
어,
거기서 이제 쉬는데
어.
거기서 항상 맥주를 먹지.
<laughs>
그래서 거기서 한 40분 정도 끼대.
오케이, 오케이. 그래도 한 4시간이면 떡을 치겠네.
그래도 12시에 끝나.
그러니까 딴 데 안 쉬고 거기서 쉬겠구만. 그냥.
딴 데는 아무 데도 안 쉬고.
오케이. 터보로 조지면 충분히 좋겠다, 그게. 아, 그래서 맥주 사진 올라왔던 게 그거구만, 자꾸. 오케이, 오케이. 아. <laughs> 아유, 안녕하세요. 제가 다 마지막입니다.
네.
안녕.
아, 저번 주에 원주 좋았는데.
그래, 캠핑에 자전거 하루 탄 거야, 이틀 탄 거야?
나는 간날 그냥 혼자 한 번 타고.
아, 다들 저녁에 합류했나?
아니, 다음, 저녁에는 웅땅이 합류해서 웅땅네 부부랑 우리랑 해서 두 가족이서
아, 어.
12시 넘어서까지 술 먹고.
일요일 날이지, 그게. 그렇지. 그래서 아, 그래요?
아니, 그게 토요일.
음.
우리 2박 3일로 갔거든.
아, 그럼 그 다음날 합류한 게 플레이 형님이었구나.
그 다음날이 이제 써니 형이랑 망치 형이랑 플레 형 와서 캠핑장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자전거 타고, 많이는 안 타고 네 바퀴만 탔어.
다. 어, 그렇지. 어, 어. 야, 네 바퀴면 뭐 많이 탔냐?
네 바퀴 타고 와서 텐트 치고,
<laughs> 잠깐만, 텐트는 뭐 거기 학교에다 친 거 아니면 딴 데 캠핑장?
아니, 거기 따로 캠핑장.
아, 따로? 오케이.
되게 큰 캠핑장이 있어.
아,
그리고 그게 그 코스랑 연결이 돼 있어.
어, 그래요?
임도로 올라가.
좋네. <clears throat>
고기 구워 먹고 다 놀고, 웅땅은 일 있다고 그날은 자전거까지만 타고 쉬다가 갔고.
그래, 원래. 음, 원래 캠핑이 먹는 게 반, 술이 반, 뭐 이게 좋잖아.
<clears throat>
플레랑 그린이가 엄청, 플레 형이랑 그린이가 엄청 좋아하더라고.
어. 아. <laughs> 그러니까 그린이도 부부가 왔어?
아니, 거기는 혼자.
아.
거기 강아지가 있어갖고 어디 붙어.
아, 근데 걔는 그러면 잠은 어디서 잔 거야? 텐트?
아니야, 그 그린이는 10시에 갔어.
아, 갔다고? 어. 호호. 좋네, 좋아. 좋지. 내가 아직 이제 뭐 우리가 비박이라는 걸 내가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러는데, 야, 그 혹시 그거에 맞들이면
응.
그게 또 제대로 된 거지. 우리나라 누구?
플레 형 장비 다 있던데? 플레 형 장비 다 있던데?
아, 그래? <laughs>
다 갖고 왔어.
아이고. 오.
몽땅은 캠퍼 갖고 와갖고 떠나겠다고.
오, 그렇지, 그렇지. 걔 그거 있잖아. 어, 제일 좋은 거. 야, 그거 안 가져올 리가 없지. 그거 가져오려고 간 거 같은데.
그치? 그러니까 와이프랑 같이 왔지.
어, 그것이 1억짜리를. 차도 1억이고 그것도 1억인 거잖아.
차가 1억이고 그 캠퍼는 4천 정도에.
아, 그래요? 아, 요즘 4천이라는 말이 참 싸게 느껴지는 이런. 참. 스페셜 자전거 두 대면 되네. 산타크루즈 두 대면 돼.
충분하지.
아, 야, 배고파다.
나는 휘슬러는 무리고 내년에
어, 어,
저기 캐나다랜다. 제주도 그거 하려고.
어. <clears throat> 제주도는 2박 3일이면 떡을 치지.
그러니까 가족들끼리 가갖고
<laughs> 그치.
하루 이틀 빼서
아, 그래.
그거 뭐야 리빙 해준다며 돈 주면 그거 해갖고
어, 그거는 하는 게 훨 낫지. <clears throat> 하는 게 훨씬 낫지.
일단 웅단 가기로 했고, 태범형도 간다고 그랬고.
아니, 그거는 갈 수는 있는데, 그게 이제 1박 2일로 가면 나는 갈 수 있고, 2박 3일이면 하루를 빼야 되니까 그건 한번 이제 고민은 해봐야지.
아니, 이제 자전거는 1박 2일 타면 되지.
보통은 아침 비행기 타면은 그 픽업하러 오고 막 그래. 그 가이드 해줄 사람들이 픽업을 하러 와. 그러면은 뭐 픽업을 해서 이제 바로 거기로 가는 거야. 그 처음에 그 셔틀, 그러니까 셔틀을 해주는 거야, 위로. 정상까지 셔틀하고 그 사람이 앞에 가이드까지 해주고 그렇게 되는 거야.
그럼 두 명이 필요하겠네?
아마 그런 시스템일 거야.
그래도 가격이 이해가 간다.
가격이 뭐 아주 저렴하진 않아.
그러니까 저렴할 수가 없네.
그리고 중간에 뭐 밥도 주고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던데. 가자. 여기 맞지? 오른쪽. 오케이. 저렴하진 않아.
그래서 너도 시간 맞으면은 와서 같이.
맞춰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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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마지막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호호호호. 아, 예, 제가 마지막입니다. 예. 이제 오시네, 다들. 등산. 나 뒤에 또 오신다. 좀 이따 가자.
이런 걸 팔아서 했나 봐.
이제 학생들이니까 그냥.
좋다 오늘 진짜. 적당해. 아, 내일은 너 웰리라고? 내가 월요일날 일하거든. 그래서 나는 내일까지 쉬는 거라. 내일은 많이는 못 움직일 성 쉽다.
혹시나 땡기면 와.
알았어, 알았어. 우선 너 혼자지, 웰리는?
지금?
어.
그럴 것 같은데?
우선은 그렇지.
응.
다들 반응이 없지. 어. 아니, 다른 분들은 월요일까지 쉬시면서 움직여도 되실 텐데.
일단은 우리는 저번 주에 캠핑 가고 나서
어.
급 캠핑 땡겨갖고 급 캠핑 땡겨서 와이프랑 캠핑 갔어 오늘.
뭐가 땡겨? 아, 그래. 아, 좋긴 진짜 좋았나 보구나. 아, 좋았나 보구나.
야인이는 아직 뼈가 안 붙어갖고 못.
아하하, 이 새끼. 아니, 뭘, 씨. 아. 그때 우리랑 타고 한 번 더 한 번 넘어졌다 그랬던 것 같은데? 그치?
어.
아니, 뭐 이렇게. 그러니까 오랜만에 타거나 이러면 조심해야 돼. 너무 좋은 거야. 주체가 안 된 거지, 주체가.
그러니까
얼마나 좋으면.
자전거 튜닝 또 다 하고 있는 것 같던데.
뭐라고?
자전거 튜닝 다 하고 있던데.
어. 튜닝하고 있다고? 어. <laughs> 어, 튜닝, 오케이. 아, 여기도 재밌다. 어.
아, 여기가 괜찮아.
아, 감사합니다. 제가 마지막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오, 좋아, 라인. 라인 좋았어. 라인 마음에 들었어. 오, 괜찮다, 길고. 오케이.
Go!
여기가 뚱지보다 훨씬 좋죠.
그런 거 같다. 훨씬 더 아기자기하고 재밌네. 괜찮다. 그러네. 그러네. 다들 어르신들이야? <laughs> 씨, 다들 어르신들이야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
아이고, 벌써 끝났네. 끝났어.
그런 거요? 이게 마지막이야?
마지막.
Ending flag야? 오케이, go! 길어, 생각보다. 길어. 아이씨. 오! 아, 목봉이 되게 쫄린다, 이거 나무, <laughs> 씨. 와, 여기 좋다, 산책길. 아, 그냥 산책만 해도 좋겠다.
여기 좋아.
와, 길 좋다. 야, 야, 길이 좋다. 길이 좋다. 와, 길이 좋다. 에? 오호! 오호! 오호호호! 재밌다. 재밌어.
후.
딱 좋은 점이 내려오면 바로 바로 먹을 수 있잖아.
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. 그게 최고인 것 같아. 예.
바로 바로 먹을 수 있는데요.
이게 최고인 것 같다. 이거. 아, 길도 너무 좋았어. 내 생각에는 여기도 괜찮지 않을까? 이런데 난 여기 세우려고 그러는.
거기 말고
응?
여기 있어야 되는데. 아니, 이쪽에다 해, 이쪽에다.
응, 그러자. 오케이. 나도 거기다 할래. 응. 오케이. Good.
내가 가볍게 타기 진짜 딱 좋은 거야.
최고인데? 오케이.